쟤 이렇게 비가 내리는 게 많이 안 맞지? 옷이 있으니까. 아이리 뭐야?
혼자 명상하고 있어. 명상. 어.
내려놔서 뭔가를.
어. 우와.
비가, 비가 내려. 여기 오는 게 진짜 잘했다.
아까 그 연꽃차 말고 연꽃차, 연꽃 막걸리 한 잔 하고 싶다, 여기서.
<laughs> 맞아.
어. 이 빗소리에. 어.
와, 이렇게 비가 갑자기 많이 오니까 근데 예쁘다.
음. 진짜 예쁘다. 이거 진짜 하루에 마무리가 너무 멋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 음. 맞아. 나는 뭔가 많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냥 여기서 내리고 가는데 진짜 물이, 물이랑 같이 싹 다 지워서 가는 느낌이에요.
음. 음.
음, 나쁜 생각이.
맞아, 맞아. 그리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팔 배 했잖아.
음, 음.
진짜 약간 몸도 힘들어야 마음이 맑아지는 것 같은 느낌?
맞아, 맞아, 맞아. 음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그래서 어, 이제 내가 원래 운동 되게 좋아했는데 애들 때문에 운동 못한 지 지금 오 년 됐는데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.
응, 응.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야 마음도 좋아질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응. 와, 근데 우리 이제 핀란드 가면 한 거의 일 년 동안 못 볼 건데 내년에 보면 완전 다른 애기가 되겠다.
예. 내년에 여름에 오죠?
완전 컸겠다.
그러니까 말을 하고 있을 거예요.
야, 누나들이 쟤를 너무 보고 싶어 할 것 같아.
아, 원래?
응. 아, 아이고 너무 예뻐.
<laughs> 아유.
<laughs> 아, 귀여워. 어떡해. 아, 아름이 오늘, 어, 오늘 어땠어? 그래, 잘했어.
오, 재밌었어?
재밌었어. 아.
상쾌한 바람이 분다. 나뭇잎이 흔들린다. 다람쥐가 지나가.